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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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wooAlog. 설레는 봄, 저랑 같이 소풍 가실래요? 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리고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은 만개한 벚꽃잎이 하늘하늘 흩날리고 호수의 오리떼가 유유히 지나가는 아름다운 공원에 도착했어요. 저기 커다란 벚꽃나무 밑에 한적해 보이는 자리가 있네요. 체크무늬 돗자리를 펴고 상큼한 과일과 샐러드, 샌드위치를 꺼내고 톡 쏘는 레모네이드를 예쁜 잔에 담아 저와 같이 봄소풍을 즐길 거예요. 자, 이때 나른한 오후를 더 행복하게 해줄 좋은 노래가 빠질 수 없겠죠? 오늘은 설레는 봄날 소풍 가서 듣기 좋은 노래 5곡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제가 추천한 노래들을 들으면서 저랑 같이 봄 소풍을 떠나는 기분을 만끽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곡, 조지의 Let's Go Picnic입니다. 이 노래는 제목부터 피크닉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정말 봄 소풍에 딱 어울리는 노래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봄 노래들은 마냥 밝은 곡도 많은데 이 곡은 살짝 힙해서 분위기를 더 업시켜준달까요? 제가 조지님의 바라봐줘요를 커버해서 올린 적이 있잖아요. 언젠가 이 노래도 꼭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곡은 마룬5의 Daylight입니다. 이 노래 제목을 몰랐던 분들도 노래를 들으면 바로 아, 저 노래 오, 들어봤다 하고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노래는 보컬 애덤 리바인의 음색이 정말 매력적이고 또 노래 분위기도 밝고 희망차고 이렇게 신나서 봄에 정말 듣기 좋은 노래입니다. 가사도 무척 설레는 가사예요.
또 다음 곡으로는 솔님의 라이드라는 곡을 추천하고 싶어요. 서울에서는 봄 소풍을 한강으로 많이 가는데요. 봄에 한강을 가면 가벼운 텐트를 치고 봄바람을 즐기는 분들도 많고 자전거나 킥보드를 아주 신나게 타는 분들도 많고요. 근데 이 노래는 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딱 한강 소풍의 추억이랑 장면을 마구마구 떠오르게 하는 노래예요. 솔님의 음색도 정말 좋으셔서 한강을 이렇게 뛸 때나 드라이브 할 때 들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노래를 들으면 한강에서 친구들과 이렇게 만나고 싶어집니다. 네 번째 추천곡은 핑크 스웨츠의 At My Worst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를 듣기 전에 앨범 아트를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핑크 스웨츠가 분홍색 옷을 입고 벚꽃이 잔뜩 피어있는 길에 서서 이 핑크색 옷을 입은 곰인형이랑 이렇게 손을 잡고 있는 앨범이거든요. 이 앨범 아트만 봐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음악도 정말 달달하고 너무 약간 좀 찰떡이라서 선곡을 해봤습니다. 노래도 엄청 감미롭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노래예요. 자, 마지막 추천곡은요. 라우브의 The Story Never Ends 입니다. 아까 오프닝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봄 소풍하면 공원 잔디밭에 돗자리를 깔고 놀아야 분위기가 딱 살잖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수다 떠는 것도 좋은데 또 가만히 누워서 이렇게 천천히 흘러가는 구름을 구경하는 것도 봄 소풍의 묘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잔잔한 시간을 즐길 때 이 노래를 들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스르륵 눈 감고 달콤한 낮잠에 빠져보는 것도 좋겠죠? 우아 로그. 소풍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당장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졌어요. 사람이 많이 없는 따사로운 해변도 좋을 것 같고요. 거기서 모래성도 쌓고 해변가도 걷고 파도가 칠 때마다 이렇게 발도 담궈보고요.
언젠가 여러분들과 함께 벚꽃이 흩날리는 공원이든 햇살이 파도에 부서지는 아름다운 해변이든 또 경치가 좋은 곳으로 소풍을 떠나고 싶네요. 아참! 오늘 소개해드린 봄소풍 가서 듣기 좋은 노래들은 따로 playlist를 만들어 두었어요. 오늘자 wooAlog 본문에 플레이리스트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요. 여러분도 봄을 만끽하면서 꼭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함께하는 아늑한 시간, wooAlog. 우리 또 얘기해요. 안녕.